사랑하는 하여묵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소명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능력의 말씀을 힘입어 희망찬 하루 열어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본문은 예레미야 23장 23절과 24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아멘. 우리는 완전 범죄가 거의 불가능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범죄를 저질러도 감추고 숨기고 하여 증거를 찾기도 어렵고 범인이 범죄 현장에 있었는지조차도 입증하는 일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사방팔방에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어서 숨기거나 감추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졌습니다. 자동차 블랙박스나 내비게이션, 이지패스 등의 기록을 보면 실시간 이동 경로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고, 카드 사용 내역이나 스마트폰 통화 내역을 보면 언제 어디를 방문했고 무엇을 먹었으며 누구와 어떤 장소에서 만남을 가졌는지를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얼마나 무서운 시대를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인터넷이나 유튜브 검색을 하다 보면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습니다. 어쩌면 그렇게 내가 원하는 내용을 알아서 척척 알려주는지, 마치 나를 감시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런 인간이 만든 시스템과는 차원이 다른 분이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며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는, 심지어 나에 대하여 나도 잘 모르는 부분까지도 전부 알고 계신 분이 있으시죠. 그분이 누구십니까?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모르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십니다. 시편 139편 1절에서 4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모든 것을 아시기에 모든 것이 가능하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고백하지요. 또 그분은 계시지 않은 곳이 없으십니다. 계속해서 시편 139편 7절에서 10절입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안 계신 곳이 없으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또한 고백합니다. 피조물인 우리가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어떻게 속일 수 있겠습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친히 그 능력의 손으로 빚으시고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거짓을 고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은 속일 수 있습니다. 온갖 거짓과 미사여구와 권모술수와 그럴듯한 말로 사람은 속일 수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는 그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유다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어떤 모습을 보였습니까? 오늘 본문 25절에서 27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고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들이 서로 꿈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잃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욕망을 위해 거짓을 예언하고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백성들을 혹세무민하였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들을 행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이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고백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 거짓을 말한 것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감추고 숨기고 진리를 왜곡하고 진실을 조작할 수 있었던 것이죠. 만약 교통경찰이 빤히 지켜보고 있는 것을 안다면 누가 신호 위반을 하고 과속을 하겠습니까? 만약 거짓말 탐지기 위해 손을 올려놓고 있다면 들킬 것이 뻔한데 누가 거짓을 말하고 누가 남을 속이려 하겠습니까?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고백한다면 감히 그런 죄악의 일들을 행할 수가 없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상 숭배하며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고 분쟁을 일으키며 속이고 이간질하는 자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29절에서 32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들의 혀를 놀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죄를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악함을 결코 묵과하지 않으시겠다는 것이죠. 거룩한 분노를 발하시며 무서운 심판으로 반드시 그들을 징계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거짓과 핑계와 감추고 속이는 것이 아니라 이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진실을 말하고 모든 죄를 자복하고 엎드려 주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는 것입니다. 꼼수를 부리면 죄만 더 커질 뿐입니다. 세상에서도 죄를 지었는데 반성할 기미를 전혀 보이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가중처벌합니다. 이는 그야말로 매를 버는 일이 되지요. 방법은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십자가 붙들고 주님의 보혈의 공로를 온전히 의지하는 것이지요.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움과 죄악과 가증함과 거짓과 불의를 주님 앞에 다 쏟아놓고 주의 자비와 긍휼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속이는 자는 그 끝이 불행하지만 기회가 있을 때 자복하고 회개하는 자는 오히려 주의 놀라운 자비와 긍휼을 경험하게 되지요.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구원과 회복을 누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하여무 가족 여러분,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감추고 무엇을 변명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역대하 7장 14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우리가 주의 치유를 누리고 속한 공동체가 주의 회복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중심의 진실함을 주님께 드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내 아픔도, 내 연약함도, 내 수치와 부끄러움도 가감없이 주님께 올려드릴 때 심판이 아닌 구원을, 징계가 아닌 도우심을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지요. 주님 앞에 헛된 꼼수가 아닌 진실함으로 나아가 오히려 구원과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하연목 지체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진실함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더러움과 추함과 가증함과 악함이 있습니다. 모든 것 온전히 올려드릴 때 십자가의 치유로 함께하여 주시고 주 안에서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연목 지체들의 모든 어려운 삶을 주님 다 아실 줄 믿습니다. 흘리는 눈물을 닦아주시고 찢겨진 심령, 상한 마음 주님 어루만져 주실 때 신분과 가정과 일터와 자녀와 건강의 문제로 간절히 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자녀들의 소원을 흠향하여 주시사 후히 주시되 결코 꾸짖지 않으시는 주의 풍성함과 넉넉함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